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했는데 어, 우리 올바른 복음 전하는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 말고 올바른 복음 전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특히 저 북한과 북한처럼 예수 믿으면 박해하는 나라에서 숨어서 예배하는 곳에 어려운 중에 있는 교회를 하나님 특별히 사랑해 주시기를 원하고요. 팔십일억이 넘는 인구 가운데 칠십억 가까이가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마다 한평생 살아가면서 어, 뭐 무난하게 평안하게 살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께 맞게 우리를 갱신시키기 위해서는 인생의 중대한 터닝 포인트, 전환점을 있게 하시는데, 예를 들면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라고 하는 어, 독일의 사람이 있었죠. 저는 그, 그곳에 가서 비싸게 사진도 찍고 했었는데요. 그의 부모님이 법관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마틴 루터가 법대를 다니면서 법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친구와 길을 가는데 친구가 벼락 맞아 죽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옆에 있던 사람이 벼락 맞아 죽어버리니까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나를 살려주시면 저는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신학교 가서 캐토릭의 교수가 된 거예요. 로마서를 가르치는 캐토릭 신학교에서 교수가 됐는데 캐토릭이 너무나 부패해 있고 잘못되어 있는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오직 성경대로 돌아가자 개신교가 탄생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죠. 아브라함이 우상 숭배를 하고 칠십오 년 동안 우상 숭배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서 정든 고향과 친척 우상의 환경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왔잖아요. 백세가 되도록 아이가 없었는데 백세가 돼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주신 거예요. 그 이삭이 잘 자랐는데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를 드리래요. 드렸는데 그 이후에 아브라함은 진짜 죽음도 무섭지 않는 성령 충만한 그 굽이굽이마다 전환점이 있었죠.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형님 속이고 외삼촌 속이고 이렇게 다니다가 형이 칼잡이 사백 명 데리고 온다는 얘기 듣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잖아요. 환도뼈를 치면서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리고 난 뒤에 그의 사랑했던 라헬이 죽고 난 뒤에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바뀌어지는 전환점이 있었거든요. 요셉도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 가 있다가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이 전환점을 이루어서 귀하게 쓰셨고, 모세도 사십 년 동안 왕궁에 있다가 광야 사십 지나다가 하나님 그를 불러서 너무나 귀하게 써주셨잖아요. 굽이굽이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대하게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 전환점을 주시는데, 찰스 코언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곤충학자였죠. 곤충을 연구하는 가운데 나비가 알을 까놨는데 알이 어느 날 벌레가 돼서 성충이 돼서 굼벵이로 기어다니다가 이제 집을 짓고 허물을 벗고 나비가 돼서 날개를 달고 나와야 되는데 그 집을 깨고 나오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 안에서 계속 몇 달간 바둥바둥 하는 거예요. 쉽게 나오더니 툭 열어주니까 그 안에서 몸부림칠 때 날개가 힘이 돋아서 나오자마자 확 날아가는데 쉽게 열어주니까 날지를 못하고 비들비들 죽어버리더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게 하실 때는 하나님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새벽 기도 후에 여섯 시 조금 돼서 이게 어, 가좌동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요. 워낙 전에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운동을 하는데 여섯 시나 여섯 시 십 분쯤 돼서 그 가좌동에 도착하는데 거기 보면 항상 그 시간에 리어카에 폐지를 잔뜩 가지고 계신 노인분이 계셔서 어, 저분에게 전도해야 되다 싶어서 차를 세워놓고 그분 다가갔는데 할아버지인 줄 알았더니 할머니인 거예요. 모자를 눌러서 키가 조그마신 분인데 어, 도대체 할머니 몇 시에 일어나셔서 이만큼 폐지를 주우려고 하면 몇 시에 일어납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잠자는 시간 너무 아깝대요. 대중 없이 자다가 일어난대요. 그래서 이만큼 모았다고 이렇게. 그래서 하루 종일 이렇게 하면 얼마를 법니까? 아, 저 새벽에만 이렇게 하지. 아, 조금 있으면 출근해서 공장에서 기술자라는 거예요. 공장에 내가 없으면 기계가 써버리면 큰일 난대요. 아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하니까 저보고 몇 살이냐? 오십팔 년생이에요 이랬더니만은 우리 오빠가 사십칠 년생이고 내 막내 동생이 오십팔 년생. 그럼 대충 연세가 몇 살이나 대충 나오잖아요. 이렇게 연세 많으신 분이 그렇게 열심히 사. 그래서 차 안에서 쪽잠을 사고 자기 운전하면 다닌다. 그래서 제가 목사 명함 주면서 어, 음료수를 하나 드시라고 돈을 이렇게 주니까 암만, 한 번도 이런 남의 돈 공짜 돈 받아, 받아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목사라고 하니까 아이고 이거 받으면 안 돼요. 왜요? 하니까 우리 부모님이 나를 절에다가 팔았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절에 팔아서 절에서 자랐기 때문에 지금도 절에 이제 절이 이제 자기 집 같고 어, 저 시골에 있는 절인데 뭐 그리 쭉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열심히 사시는 할머니 너무 귀하게 보입니다 했더니만은 이 명함은 자기 가서 회사에 기독교인이 전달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참 열심히 사시는 노인네를 보면서 아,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이 되어졌고 다음에 또 가서 만나면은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해드릴 생각하고요. 이번 주에 눈썹 문신하러 이제 저 부천에 있는 어, 거기 엘지백화점 뒤쪽에 있는 상가 그 갔거든요. 갔는데 이분하고 얘기 대화, 그 원장님과 대화를 해보니까 어, 목사님들이 많이 온대요. 근데 목사님들은 한 번도 자기 뭐 교회 다니는 한 사람이 없는데 집사님이나 권사님들은 교회 나가서 많이 얘기한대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뭐 캐도릭 신부 그 강연하는 사람 그걸 육 개월 등 들으면서 성당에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복음을 전했어요. 한 달 후에 다시 이제 점검 받으러 오라. 그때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해. 그래서 제가 이제 책도 전달하고 자료를 전달하면서 캐도릭 나가지 말고 꼭 예수 믿으라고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만나지는 사람에게 꼭 복음을 전하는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죠. 첫 번째로 병든 나사로예요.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이 나사로가 살던 마을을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베다니 마을이었는데요. 베다니 마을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고 얘기하고 있죠. 또 십팔 절에 보니까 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는 얘기죠. 요즘식으로 말하면 서울 변두리쯤 되는, 예루살렘 변두리쯤 되는 그런 곳이었겠죠. 어, 마리아의 헌신이 나옵니다. 이 마리아가 어, 자신을 이제 헌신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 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그의 주의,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다음 장 십이 장에 보면 이 나사로가 병든 부분, 아, 그 헌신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실 지금 마지막 고난 주간을 맞이해서 어, 예루살렘 와서 성전 개혁을 하시고 난 뒤에 베다니 마을에 가서 문둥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고 있을 때 마리, 마리아가 가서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어드리면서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줬다 하니까 가룟 유다가 이 비싼 향유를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 이걸 삼백 데나리온을 팔아서 구제해야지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 하니까 다른 제자들도 맞다 맞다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저를 괴롭게 하지 마라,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난 너희와 함께 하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이 마리아의 헌신이 헛되지 않았다고 얘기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나의 장사를 위해서 마리아가 헌신했다는 거예요. 삼백 데나리온에 팔 수 있는 가격이라면 어, 학자들은 말합니다. 일 데나리온이 남자 하루 품삯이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뭐 인건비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루 일당을 노가다 했는데 십만 원 번다면 삼천만 원 되는 거고요. 나는 이십만 원 번다면 육천만 원 되는 것이고, 나는 하루에 삼십만 원 벌 수 있는 사람이라 구천만 원짜리 되는 거예요. 그 어마어마하게 비싼 향유, 어쩌면 시집갈 전재산을 모아놨던 것을 예수님 발에 몽땅 부어드렸다, 낭비하는 것 같이 보이죠. 아, 발이야 뭐 물로 씻어드리면 되는데 굳이 그 비싼 것을 이렇게 낭비할, 그렇게 보이는데 예수님께서 저를 괴롭게 하지 말, 저가 나의 장래, 내가 죽어야 되는 줄 알고 장래를 준비한 아름다운 모습이었다고 예수님 그 헌신을 축복하신 거예요.
말씀에 은혜 받았던 두 자매인데요. 마리, 마르다와 마리아가 평상시에 예수님에게 은혜 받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거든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인데요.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가 마르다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왔는데 예수님이 혼자가 아니잖아요. 열두 제자가 동행하지요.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칠십 인, 또 칠십 인 제자 중직자 또 동행하고 있어요. 평균 백 명 이상 그 대접해야 되는 사람 일행들이 있는데 마르다가 미리 준비해 놨겠죠. 음식 준비. 근데 혼자서 막 정신, 요즘처럼 뭐 가스 탁 틀면 불이 들어오고 수도 틀면 물이 나오고 이런 시절이 아니잖아요. 물 길러 와야 되죠. 근데 마리아, 눈치 없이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 앞에 와서 아멘 아멘 말씀의 은혜 받고 언니를 안 도와주고 있으니까 화가 난 거예요. 언니가. 예수님 가서 내가 이렇게 준비한 바쁜데 어찌해서 내 동생이 도와주지 않 좀 꾸짖어 주세요 하니까 마르다야 마르다, 네가 여러 가지 준비한다 바쁘냐? 한 가지만 해도 돼. 마리아가 은혜 받고 영적으로 더 좋은 편을 택했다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렇게 두 자매가 은혜 받았던 자매들인데 두 번째로 생각할 말씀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진단하셨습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나사로가 병든 사실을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이 마리아 마르다가 사람을 보내가 예수님께 알려드렸거든요. 삼 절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 사람을 보내가지고 오라 보니까 병들어서 빨리 오십시오. 만사를 제쳐놓고 빨리 달려와 줄 줄 알았는데 안 오셔요. 그 사이에 죽었어요. 장례 치르면서 얼마나 원망이 나왔겠어요. 뭐 평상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렇게 아껴주시더니 정작 내가 급해서 연락했는데 왜 안 오시냐. 안타깝고 막 속상했겠죠. 그 장례를 치렀어요.
우리가 기도했는데 빨리 응답 안 되면 얼마나 속이 탑니까? 급한 일이 생겼는데 말이죠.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나사로가 죽었어요. 주님께서는 일부러 죽도록 내버려 두신 거죠. 칠 절로 십오 절을 볼게요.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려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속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병들었을 때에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고쳐주셔서 참 좋았을 텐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속이 탔을 것이고 원망스러울 것이고 기다렸는데 뒤늦게 예수님이 오신 거죠. 자, 이렇게 깨우러 가자, 죽었는데 살리러 가자 출발하는데 도마의 불신앙의 말 한 말이 좀 인상적입니다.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툭 던져 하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 보니까요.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디두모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이름이고 도마라는 말은 히브리어 이름이에요. 똑같은 말인데 쌍둥이라는 이름이에요. 쌍둥이란 뜻이에요. 아마 그의 형제 중에 쌍둥이로 태어났던 것 같아요. 이 도마는 쓸데없는 헛소리, 헛소리가 아니죠. 그 속에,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튀어나온 게 말이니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이렇게 했고요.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의 못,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항상 이 도마는 의심이 많고 불신앙의 말을 던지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말을 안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예수님 살리러 가자는데 죽으러 가자, 헛소리를 하는 거죠.
세 번째로 생각할 말씀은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인데요. 완전히 죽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시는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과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이거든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자, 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 좀 길지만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라, 아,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어, 좀 원망스러운 표현을 마르다도 마리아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인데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삼 절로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들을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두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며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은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 그 이제 죽은 자를 살려나는 것을 보여줘야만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돌문을 옮겨놨죠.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동인 채로 사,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나사로야 나오라니까 죽었던 자가 살아서 걸어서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유대 지방은 너무 더운 중동지에 너무 덥거든요. 죽으면은 바로 이제 그날 장례식을 해요. 왜? 상하기 때문에. 그리고 문상객을 받는데 나흘 됐는데 썩어서 냄새 난다는데 나사로에 나오니까 살아서 나온 거예요. 찬송가 사백육 장 사 절에 보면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너무나 능력이 한계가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뭘 못하시겠어요? 능치 못한 게 주께 없다 그랬거든요. 말씀을 결론 맺겠습니다. 결론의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요, 살리시는 예수님이에요. 사탄 마귀는 죽이는 영이에요. 죽이게 말하고 죽이게 하는데 예수님은, 성령님은 살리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야이로의 딸이 죽었잖아요. 마가복음 오 장에 우리가 두 주 전에 생각했어요. 금방 숨을 거둔지 금방 이제 살아나, 살아나도록 만드신 달리다굼 살아났던 역사가 있었는데, 지난주에 생각했던 나인성 과부의 아들 청년 죽은 지 몇 시간 지났어요. 상여를 베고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맞춰서 상여에 손을 대면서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는 순간에 죽은 자 살아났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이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 장례치는 나흘 지났는데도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두 번째로 생각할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다 그랬어요. 사 절 말씀 다시 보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신 무엇이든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결론의 세 번째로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왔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사십칠 절 말씀 볼게요.
이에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오십 절로 오십이 절입니다. 한 백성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더라 그랬어요. 어, 이 로마가 이제 예수가 계속 이렇게 막 무리를 일으키고 많은 사람 죽게 되도록 하면 로마가 와서 예수 때문에 우리 다 죽일 게 아니냐, 한 사람 죽는 것이 우리 다 죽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대제사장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요, 한 장 넘어가서 보니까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더라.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 많은 사람이 예수 믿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어요. 어, 제가 이제 이 한 주간 동안 나사로를 생각하면서 묵상을 해봤어요. 예수님 부활의 승천에 가시고 난 뒤에 나사로는 어떻게 살았을까? 결혼했겠죠? 건강해졌으니까. 그리고 나사로 죽어 사 일 동안 있다 살아났으니 천국과 지옥을 다 봤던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간증했겠어요? 아, 내가 죽어봤는데 천국 이런 것이었어. 지옥은 이런 것이었어. 내가 이래 죽었거든? 근데 예수님 살려주셨거든. 뭐 아무리 그 입을 막으려고 해도 안 될 거예요. 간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확신이 있으니까요. 제가 그 코로나 왔을 때 너무 신경 쓴 나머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이석증 메니에르라고 하는 어지럽고 토하는 게 와서 이 년 동안 죽다 살았죠. 그때는 정말 아, 다 살았나? 막 어지럽고 토할 때 네 시간씩 토하는데요. 그때 정신을 딱 잃으면 아, 이러다 죽는 모양이다 싶을 정도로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일 년 전에도 일 년 전, 이 년 전에, 어, 일 년 반쯤 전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한꺼번에 터져버리니까요, 손 하나 움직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권 장로님, 권하님 같이 맞고 걸어야 됩니다. 백 미터 걸으면 더 이상 못 걷겠는 게 아파가지고요. 정말 너무 끔찍스러울 정도로 힘들었는데 주님이 치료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릴 청소년 시절에 못 먹고 하루에 라면 한 끼로 막 때우고 위장을 다 흐려가지고 조금만 매운 거 먹으면 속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하나님 치료해 주셨고, 전 뭐 저희 집사람 너무 잘 알죠. 전 청양고추를 잘 먹어요. 매운 음식 그렇게 좋아해요. 하나님 건강 주셨거든요. 여러분 아픈 부위가 어떤 부위가 있습니까? 물론 저는 우리 권장님 도움 많이 받았어요. 침 맞고 낫고 낫고 했는데요. 정말 이 목디스 허리디스 한꺼번에 손을 움직이 뒤를 닦을 수도 없을 만큼 너무 힘든, 움직일 수 없을 만큼 문제가 오고 했는데 기도하니까 하나님 치료해 주신 줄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은 나의 병도 치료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주님, 저의 죽은 심령도 살려주시고 영적인 힘도 살려주시고 회복과 치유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죽은 나사로 벌써 냄새가 날, 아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공동묘지 사람 다 살아나라 난리가 나버리겠죠. 왜? 남편 죽었다 시집가 있는데 아내 죽었다 세상가 있는데 살아 돌아오면 어떻게 됐어? 그래서 나사로만 나오라 한 거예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이 나의 죽은 영적인 부분도 살려주시고 병든 부분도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시고 치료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던 주님, 나의 병든 부분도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이 예수 믿게 되었더라. 나 때문에 나 주변에 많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